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포? 아니 스토리가 있다고?
누구든 환영이야.
아이 예뻐.
First Blood.
어 뭐야 밑에 이겼네?
Double kill.
어 뭐야 뭐야 징크스 이, 이 킬 시작? 이거 진짜 못 맞거든요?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뭐야 나 보선 뭐야. <laughs> 징크스 절대 못 맞겠노. 아 이거 flag인가?
스트레스가 없으면 행복을 만끽할 수.
미드 솔킬.
어 <laughs> 이거 미션 걸려고 한 거지. 선입금을 아, 무조건 솔킬 내야겠지 이거.
미드 라인전 패배.
야 환불 좀요.
평화로운 고통의 순간.
패배 같은 건 없어요.
수영장이니?
<laughs> 왜 솔킬 미션을.
제압되었습니다.
장사도 나름대로 마음을 진정시켜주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니
적이 학살 중 적이 미쳐 날뛰고
뭐든지
어 뭐야 아니 bottom 왜 왜 이즈가 사 킬이죠? 징크스가 이 킬을 먹고 시작했는데? 무슨 일이 있던 거죠? 진짜 내가 flag 세운 거냐? 야, 내가 부르실 건 거냐? 이거 나 때문이냐?
육체도 영혼도 유명인들이
아니 야 왜 why? Why 징크스 why?
제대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휴식 분위기 망치지 말라니까.
안돼 솔킬이어야 돼!
적을
아! 야! 야 이걸 먹어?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누가 봐도 솔킬이고 궁정만 다 박았는데 이걸 먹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진짜 너무 서운해서 진짜 눈물 날 것 같다 그냥 아주 그냥. 문도야
공유하는 영혼들에게는 내 온천에선 내 마음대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해해해. 아 돌아오는 Q가 안 맞았네. 아 너무 쫄아있네. 하긴 얼마나 맞았겠어. 나 렉이 너무 심해요. 비 와서 그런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비네요. 그래 그래 아낌없이 주는 아칼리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한테도 좀 주지. 아니 줬구나. 누가 식칼 던져서 그렇지. 어 주긴 줬구나 생각해보니까. <laughs> 어 근데 내가 착해서 그렇지. 그냥 이게 일반 솔랭이었으면 거기서 킬 뺏긴 순간 벌써 채팅 올라왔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꿈 같을 거야.
아니 오라야 오라야 너 잘하고 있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잘하고 있는 거야 오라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뭐하노 문도님 그거 먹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아니 야, 저 던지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집을 안 박으면 던지는 거 아닌가요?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별빛 아래에서 마시는 차 한 잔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오라님, 당신만이 희망이야 진짜로.
마사지를 받고 온천 지붕 위에서 마시는 한 잔보다
아니, 피오라가 잘해준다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당신 다른 누구도 아니고 피오라기 때문에 이 게임 할 수 있는 거야.
눈을 뗄 수가
당신 사이드의 제왕이잖아. 할 수 있어 당신. 진짜 top만 내 편이야 top만.
내가 살아있
아, 치잖아. 얘네 치잖아 문도야. 니가 정글이야 니가.
신도를 만끽해봐.
나이스! 아, 나 매혹이 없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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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지금 여기서 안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피오라야, 우리 진짜 환상의 듀오다 진짜.
제발 신나서 넥서스 안 치고 놀다가.
아, 야, 오라야. 음, 우리 환상의 듀오 같아. 정말로. 미드 솔킬은 실패했지만.
어휴, 이번만 봐준다 진짜.
와, 근데 마이 and 파이크 다치 마렵다.
마이 생각보다 마이쌤 어크크크크크.
똑똑한 여우는 절
마, 마, 뭐요? 마이 뭐요? 뭐, 뭐, 뭐요? 오초나 낸다고? 퍼블라인? 내 생각에 이거 top임. Top인데 갈리오가 초반 케일 물러봤다가 딸 것 같음. 근데 우리 갈리오가 죽음. <laughs> 그럴듯하지 않아? 물론 팀적으로는 좋은 거 아닌데 냉정하게 그럴 것 같아. 응. 야, 미들 솔킬 따여도 인정은 뭐냐? 뒤질래? 야,
좋아.
더블유 돌면 바로 킬.
블러.
솔킬?
그냥 물온도만
깔끔했죠? 딜계산까지 완벽했죠? 아, 그러게 퍼블라인은 틀렸네.
알겠어.
<laughs> 씨발.
이러면 퍼블라인 하루라고 했으면 일석이조였던가 아님?
아니 그러니까 씨발 내가 퍼블이었으면, 사실 내가 퍼블 한다고 했으면 간지도 있었을 텐데 내 간지 어디 갔노?
아, 자신감 있게.
연 온천이 반짝이는 이유는 아무도 모를
없던 걸 찾을 수 없다뇨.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이게 안 맞아? 아, 이게 맞아?
리아라, 쿨하게.
맞은가?
순간을 만끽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깡통이 뭘 할 건데 이제. 뭐 할 수 있는데? 어? 너 이제 뭐 할 건데? 이 깡통아. 한 번 더? 간척하고? 어, 아 씨발 뭐야 와드야. 아니 야 근데 아까 왜 당했어? 야 여기 와드인데 아까 왜 당했어? 그냥 밀걸 아씨.
목욕 시간이야.
근데 나 죽으면 안 되겠다. 어차피 죽으면 안 돼요 매자이. 어? 좀 솔깃하는데? <laughs> 이십칠 원을 기다릴게요.
장사도 나름대로 마음을 진정시켜주거든.
이십칠 원은 솔직히 못 참잖음. 이제 십 원임. 와, 걔 묵은본 템트리 등장. 이거 이거 진짜 마법사네요. <laughs>
유연하고 내 온천에선 내
안녕. 직스 안녕. 그러게 세라프 갔어야지 임마. 어? 라인 좀 발려놓고 일코 루데는 너무 자신감 있었다.
세계의 바람이야.
아, 할만한데 그냥?
오늘 밤엔 별들이 날 달래주네.
왜, 왜 애들이 안 하지? 할만한데? 갈려 없어도 할만한데?
노력은 인정해주지.
어?
아군이
야 이제 안 할만함. 미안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아하고 신속하게.
내가 스킬을 너무.
별빛 아래 모두에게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고마워 갈리오야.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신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플래그 회수 빠른 편. 상당히 빠른 편.
손님들의 이야기는 언제나 흥미진진하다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세라프 가라고 했지?
당신의 전설적
<laughs> 임마 세라프 갔어야지 임마 임마.
머무는 동안
식스인데 세라프를 안 가.
분위기 망치지 말라니까.
아, 아 까비.
하, 바로 난 평온하고
이거 진짜 죽으면 안 된다. 매자이 살걸.
평온을
지금 죽으면 존나 유죄 존나 유죄. 그냥 유죄 수준이 아님. 야 저게 안 죽. 야 미. <laughs> 근데 게임은 이겼네요. <laughs> 나이스.
더블 킬.
집도 터진다. 이게 팀이지. <laughs> 아니야 십일호야. 방금은 너가 못한 게 아니라 내가 던졌는데 너네가 다 트라우마가 준 거야. 근데 아무도 <laughs> 그걸 눈치 못 챈 것 같음. 조용히 하고 있죠? 예. 아무도 눈치 못 챈 것 같으니.
스트레스가 없인 행복을 만끽할 수 없는 법이야.
아 파이크 줘야겠는데?
아예 깡통이 맞냐? 야! 잘 보는데? 갈리오가 좋은데? 야, 잠깐만! 케이 케이.
킬.
아까부터 갈리오가 되게 잘 보는데, 뒤를? 아니, 오늘 top이 되게 좋은데? 전판도 그렇고?
승리.
이게 도대체 얼마만에 연승이야 캬.
승리! 그니까 얼마만이야. 진짜 거의 십 연패 하다가. 연승 미션? 오늘 한 십 연승 해볼까? <laughs> 오늘 한 십 연승 해볼까? 패배하면 제로라고? 아, 끊기면 제로. <laughs> 안 지면 되는 거 아님? 전판 카이사랑 같이 하는 레나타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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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 있었는데, 왜? 왜 픽창에서부터 지롤이야, 마이야. 사기 떨어지게. 왜 그래? 수락을 눌렀, 눌렀으면 팀원을 받아들이라고. 야야, 레나타가 시작하자마자 채팅 껐잖아, 임마.
밤은 길고 기...
아니, 전판은 왜 가져오는 거야?
마음을 잘 다스리면
콩콩인데 심지어. 아.
안 봐도 좋아할 게 뻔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잉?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금 오히려 욕했던 레나타는 잘 와줬고 마이가 선 넘었다는 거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래서 입 터는 애들은 어? 안 그래도 이씨고 아리가 힘든 건데 이씨. 스펠도 잘못 들었는데 이씨.
중요한 건 내팽개치지 말고 평온함에 이르는 여러 갈래 길을 열어줄게.
아니 티모는 왜 또 쭈글쭈글해? 어?
유연하고 가뿐하게.
제압되었습니다.
제드가 내가 불쌍했나? 갑자기 제압을 당황스럽네.
사람들은 꼭 안식을 찾지 않더라.
아니 짱돌이 벌써 나온다고. 아무튼 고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미드 빼고 다 터졌네 이거. 매칭 중량 시작됐냐? 이제 승률 오십 퍼센트 찍히니까 기가 막히게 시작된 거냐? 하필 내가 로아 간판에.
잔잔하고 평온하면서도 강인하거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티모야, 그거를 왜 거리를 안 봐도 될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휴식.
손해를. 라인 없어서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마?
만족 후기?
왜 던져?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잠만, 나도 던졌다. 아 로아라는 걸 <laughs> 망각했어. 나까지 같이 던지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카이사 담궜다.
평온함에 이르는 여러 의 길을 열어줄게.
제압되었습니다.
머무는 동안 즐거웠길 바래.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바로 그거니.
님들아 님들아, 리그 오브 레전드는 턴제 게임이에요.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손님 스트레스가 없이 행복을 만끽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소렐 안침 어디서 희망을 보고 있는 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때는 다
피 안다는 거 봐. 아, 다치 할걸 픽창에서 그냥.
경험은 꿈 같을 거야.
아이. 아니 제드 상대로 콩콩이 로아 실험해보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라인전은 이겼는데 전라인이 다 터질 줄은 진짜 몰랐지 뭐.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 quadra kill. 제압되었습니다.
야, 너도 못해 티모야.
남.
넌 암사탈 처지 아니야 너. <laughs> 진짜 귀신같이 다시 승률 돌리자마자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승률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올라가지 이 사람들아. 패배하면 제로라고?
패배하면 제로라고? 안 지면 되는 거 아님?
안 지면 되는 거 아님?
안 지면 되는 거 아닌가?
안 지면 되는 거 아닌가? 이것도 봐주면 좋겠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해주면 좋겠다.